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카니발 R 지엘엑스 고급형이고요. 자, 이 차량 십일 인승입니다. 십일 인승에 삼백만 원대 알브이 찾으시는 분들, 자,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고요. 이제 오백만 원 미만 에스유브이나 알브이 많이 찾으시는데요. 이 차량은 삼백만 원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중고차다 보니까 조금 미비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신다고 하시면 굉장히 가성비 좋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외에도 보고 싶으신 차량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빠르게 매입을 해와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에 최초 등록이 된 카니발 R입니다. 그랜드 지엘엑스 고급형이고요. 키로수도 굉장히 좋아요. 한 십팔만 구천, 이십만 킬로가 안 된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그 당시 때 신차가 약 한 삼천만 원 정도 하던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 근데 좀 이렇게 중고차다 보니까 이런 부분, 여기 썬팅, 뒤에 썬팅, 이런 부분이 조금 미비합니다. 하지만 가성비 좋게 삼백만 원대로 준비됐으니까요. 자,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둘러보는데 이렇게 휠 좀 스크래치가 또 있죠. 앞에 범퍼 이쪽에 봤습니다. 이쪽도 조금 까짐은 있고요. 근데 운행에 뭐 지장이 크게 되진 않고요. 엔진 미션 상태가 좋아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타이어 tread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tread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휠은 스크래치 조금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tread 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마찬가지로 조금 예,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살펴볼게요. 일단 사이드미러 전동입니다. 이렇게 사이드미러 버튼으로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주유구 버튼 요 밑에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깨끗하죠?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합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위에 대시보드 커버도 이렇게 대놓으셨네요. 어, 시동을 걸면 엔진 소리 좋습니다. 엔진 소리 좋고요. 오디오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근데 이거 내비게이션 좀 오래돼서 휴대폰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냥 후방 카메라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 에어컨 있고요. 오디오 열선 시트 있습니다. 이렇게 열선 시트 있고요. 시가잭, 그리고 오토매틱입니다. 오토매틱.
이쪽에 수납 공간 좀 있고요. 그리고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키로수는 십팔만 구천오백칠십팔 킬로미터, 십팔만 구천오백칠십팔 킬로미터입니다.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요. 지금 현재 누유 없이 아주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된 상태고요. 핸들 열선은 좌측 하단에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핸들 열선 있고요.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자, 여기도 이렇게 붙이를 좀 해놓으셨네요. 여기 가면 자, 뒷자리 시트 컨디션입니다. 조수석 뒤쪽 시트 컨디션이고요. 십일 인승이라 이쪽 가운데에도 시트가 있죠. 뒷자리에도 이쪽에 시트가 있고 사 열, 마지막 사 열도 다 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인원 많이 태우실 거면 이렇게 다 펼쳐서 쓰시면 되고요. 인원 태울 일 없으실 때는 이렇게 접어놓고 트렁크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이 십일 인승만 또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렇게, 어, 사업하시는 분들, 그 인력 사업소에서 많이 쓰는 차량이고요. 또 이렇게 삼백만 원대로 찾기가 힘들거든요. 오백만 원 넘으니까 이런 차 많이 찾고 계십니다. 요 정도 공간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용도 쓰실 때 이 사 열 빼놓고 쓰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주의할 점이 시트 버리시면 안 됩니다. 보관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검사를 통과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후미등, 자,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스키찬 곳은 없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엔진 소리 좋죠. 이렇게 연식이 오래됐는데도 엔진 소리도 좋고 누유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십삼 년식 카니발 R 십일 인승 한번 살펴봤는데요. 용도에 맞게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 계시거든요. 자, 무엇보다도 가격이 중요하겠죠. 지금 보고 계신 카니발 R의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요, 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자, 오백만 원이 안 되는 돈으로 알브이 차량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주위에 또 십일 인승 카니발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런 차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금방 판매가 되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이트나 유튜브 비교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굉장히 쌉니다. 저희 다둥이 차에서 굉장히 싸게 삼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카니발 R 그랜드 지엘엑스 최고급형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대차를 받은 차량이거든요. 카니발을 팔고 이 차를 대차를 받았는데, 가지고 오시는 탁송 기사님께서 굉장히 탐내하셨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가격도 굉장히 좋아요. 이백구십만 원. 너무 싸지 않습니까? 네, 키로수가 조금 있습니다. 근데 키로수 대비 정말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이 차를 저에게 주신 분도 굉장히 자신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굉장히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뭐 조금만 이상 있으면은 전부 다 고치고 타셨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정말 자신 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다둥이차 사이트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이 차 외에도 보고 싶으신 차량 있으시면은 이렇게 쭉 둘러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특별히 영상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뭐 차종, 뭐 이렇게 어느 정도 스펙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칠십일 러에 칠일칠팔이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에 최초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카니발 R 지엘엑스 최고급형입니다. 썬루프 추가 옵션을 해놨고요. 관리하기 쉬운 은색 바디의 차량입니다. 카니발 제가 좀 많이 가지고 오는 편인데 어, 이 차량 뭐 썬팅도 그렇고 깨끗해요. 그 사이드 스텝도 장착을 해놨고요. 다른 차에 비해서 연식 대비 굉장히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다고 느낌이 팍 받는 차량입니다. 물론 뭐 이렇게 약간의 뭐 찍힘 이런 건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어, 느낌은 좋네요. 이백구십만 원 치고는 어, 저는 좋습니다. 이런 거 사시려면 진짜 한 오백만 원 이렇게 총 다 해서 모든 부대 비용 통해 가지고 모든 부대 비용 합하면 한 오백만 원 정도 하는데 어, 이 차량 오백이 안 되잖아요. 잠깐만 이백구십이니까. 어, 이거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앞쪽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습니다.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깨끗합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휠 깨끗하네요. 자, 문을 열고 보시면 쪽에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 사이드미러 있고요. 자, 밑에 주유구 버튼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고요. 아, 이 차량 십일 인승입니다. 십일 인승. 조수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죠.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오, 어, 엔진 소리 굉장히 좋은데요? 키로수가 많아요. 키로수가 이십구만 육천백십오 킬로미터인데 전혀 이십구만 킬로미터 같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가격도 굉장히 싸고요. 이백구십만 원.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썬루프 있습니다. 썬루프. 닫아볼까요? 자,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아, 제가 멈춘 겁니다. 이음 있는 게 아닙니다. 열리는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열리는 것도 작동 잘 되죠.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은 휴대폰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오디오, 오디오 잘 나오죠? 오디오 잘 나오고요. 에어컨도 시원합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왼쪽 하단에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핸들 열선. 어우, 굉장히 느낌 좋은데요, 이 차량? 너무나 좋습니다. 이 열 가서, 자, 이 열 시트 컨디션입니다. 자, 가운데도 이렇게 시트가 있고요. 이쪽도 시트 컨디션. 삼 열, 사 열까지 십일 인승입니다. 십일 인승. 어, 이거, 이거 버튼은 뭐죠? 아, 이쪽, 아, 이 뒤에 문도 열리네요. 오, 오, 이쪽에, 양쪽에 문이 열립니다. 좀 답답할 수 있거든요. 삼, 사 열 타시는 분들 답답하지 않게 창문도 열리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토 슬라이딩 버튼은 아니지만 이 열 창문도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으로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어, 잘 닫히네요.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자, 트렁크 이렇게. 아, 요 레일 좀 앞으로 이렇게 빼놓으셔가지고 요만큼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뭐 트렁크 활용 많이 하시려면 사 열 빼고 쓰시는 분들 계시는데, 주의할 점은 사 열을 버리시면 안 됩니다. 검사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사 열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요거 좀 유, 주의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후미등도 깨지거나 스키 창고 없고요. 반대편도 깨지거나 스키 창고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만 킬로 넘은 차라고 생각이 안 듭니다. 진짜 키로수 안 보고 저 엔진 상태만 보시면은 절대 이 키로수를 맞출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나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카니발 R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이런 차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런 차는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이트나 뭐 유튜브 비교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되는 차가 아닙니다. 진짜 그 이상 받을 수 있는 차량인데 저희는 적당하게 마진 넣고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카니발 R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